오늘은 건식코아 어, 수리한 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건식코아는 사용자가 이렇게 떨어뜨려서 어, 이 케이스가 이런 케이스 있죠. 이런 케이스, 여기 피스 박는 고정부인데 깨진 상태로 왔더라고요. 이게 지금 본드로 붙여놨는데 이걸로도 유지를 못해서 어, 새 케이스를 주문했습니다. 이것도 보면은 이 피스 박는 부분이죠. 고정하는 고정부가 깨졌더라고요. 고정자 status, 어, 그거를 넣는 함인데요. 이 요 부분이 깨지게 되면 고정이 안 되겠죠. 제가 임시로 이렇게 해놨는데도 이게 밀리더라고요. 이 부분, 이 부분이 보면은 밀려서 제대로 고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일단 케이스를, 핸들이랑 케이스를 교체를 했고요. 이게 새, 새거 타격판인데요. 이 타격이 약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새 타격판으로 이것도 교체를 했습니다. 여기 타격판을 교체할 때는 필요한 공구가 <laughs> 어, 너무 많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이런 홈 같은 거 잡아줄, 이제 제 같은 경우에는 코 하나를 이용했는데, 이렇게 앞에 대고 요 메인 샤프트를 또 빼줘야 돼요. 이게 실제로 잘 안 빠지기 때문에 망치로 살살살살 두드리면서 이 밑에 대고 두드리면서 해야 빠지고요. 그리고 여기 메인 샤프트를 뺄 때 이런, 이런 둥근, 둥근 타입이 이렇게 그 메인 샤프트에 이렇게 꽂혀가지고 통통통 때려줘야 이게 밑으로 빠지, 빠집니다. 이 나무로 막 나무 있는 데다가 때려봐도 안 돼가지고 결국은 이런 거 똥가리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저 작업을 했네요. 그리고 이 메인 샤프트를 분리하고 나서 보면은 조그마한 볼이 있어요. 그 타격하고, 아니, 드리, 함마죠. 함마 기능 되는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조그마한 볼이 하나 있어요. 그게 이게 잘 분실되니까 그거 분실할, 분실 유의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어 풀러가 이 타격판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기어 풀러가 필요한데, 작은 기어, 기어 풀러로는 암만 애를 써라, 써도 안 되더라고요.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기어 풀러를 풀긴 했는데 <clears throat> 조금 힘들었습니다.
아, 예, 이 앞쪽에 어, 타격, 타격 기어 교체하고 난 뒤에 이렇게 싹 누르면서 돌려보면은 타격 기어 소리가 나야 됩니다. 서로 맞물리면서 소리가 잘 나죠? 타격 기어가 정상적으로 쳐준다는 소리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타격판을 교체한 다음에 이 프레임, 새 프레임, 이 고정자를 이렇게 고정, 저, 모타가 돌아가는 원리가 이게 고정자가 있고 회전하는 회전자가 있습니다. 아마추어라고도 하죠. 그게 이렇게 같이 카본하고 카본에서 전기를 흘려줘서 이 이쪽에 회전자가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휠이 회전을 하게 되고요. 그 회전자하고 이 프레임에 이게 회전자를 넣는데 보니까는 이게 거기서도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새 케이스가 돼서 그런지 회전자 자체도 좀 안 들어가고, 이 피셔 거 건식코어 같은 경우에는 이 스위치도 접점이 불량해서 제가 이 접점이 안 나와서 이 교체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카본도 지금은 이렇게 매끈하게 이렇게 제가 그라인더로 좀 갈았는데 보이실려나 모르겠네. 그라인더로 이렇게 갈았는데 기존에 이렇게 깨져 있었어요. 사선으로. 이렇게 깨지면 접촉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전류를 제대로, 제대로 흘려보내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모터가 제대로 회전을 안, 안 하죠. 이런 카본도 교체를 했고요. 아마추어가 조금 탄화가 되어 있었어요. 조금 탔다는 거죠. 이렇게 너무 무리하게 작동을 하게 되면은 이게 타는데 조금 탄화된 상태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전원선에 보면은 단선 현상이 있었어요. 단선이 되면은 이게 전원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이러죠. 그래서 스위치랑 단선되는 부분을 갖다가 저 다른 그 전선으로 이렇게 교체를 했고요. 그리고 요 고무 러버도 찢어져 있길래 이, 그러니까 너무 이게 급격하게 꺾이면 단선이 되니까 이, 이런 고무 러버도 새로 교체를 해줬습니다. 어, 먼저 수리를 다 하고, 어, 이 상태를 지금 볼 건데요. 여기 보시면 변환 스위치를 먼저 회전으로 해서 부하가 없는, 그냥 회, 스핀만 되는 거죠. 한번 돌려볼게요.
이 스핀 회전 시에는 이게 함마 기능이 작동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길낼 때 주로 회전 기능을 쓰고요. 아무 소리 안 나죠. 함마 기능이 작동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함마 기능을 작동을 시키면은 스위치, 스위치 노브를 이렇게 바꾸고 함마 기능을 작동을 시키면은, 자, 눌러 볼게요. 타격력이 얼마나 세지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이런 식으로 타격이 잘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 코어는 대여를 하든지 아니면은 그 형님이 저 수리업을 하니까 전체 수리를 해가지고 싼 가격에 그 수리 그 부품값만 바꿔주든지 하려고 수리를 했는데, 이 부품값을 다 이제 코어 에이에스 하는데 넘기게 되면은 만약에 아마추어까지 교체한다면은 대략 이십만 원대 후반, 중후반 정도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저도 수리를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리고 또 핸들, 사이드 핸들도 없고요. 결국은 수리를 했네요. <laughs> 지금 좀 한가하다 보니까 여름, 여름 때는 이런 걸 수리를 못 하고요. 겨울에는 가을이나 겨울 같이 조금 한가한 시간대는 이런 걸 수리하는 게 가능합니다. <laughs> 자, 그럼 동영상 마치겠습니다.